대한민국의 건강을 챙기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
헬레나의 백일간의 약속.
했어? 네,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네.
제가 수요일이 한 주의 가운데잖아요.
그쵸.
컨디션이 가장 좋은 날.
그렇습니까?
결론 오늘은 죽는 날이라는 얘기예요.
아유, 어떤 거죠?
죽어요. 고민되시죠?
네.
첫 번째 동작은 bear walking.
베어.
Bear 아세요? 베어?
네, 그쵸.
곰.
곰.
그쵸. 보통 이제 보폭을 자기 엉덩이보다 좀 넓게 벌리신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넷.
네. 네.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음. 아.
준비. 손을 대면서 하나, 둘, 셋, 넷.
아,
다시, 자, 다시. 못해서 연습 한 번 더. 다시 하나. 이때 손을 같이 있어야지 돌아오기가 편하죠.
아.
네. 다시 하나, 둘, 셋, 넷. 못하니까 한 번 더. 다시 하나. 두 번째 동작은 오늘은 동물이 좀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개구리 점프.
개구리 점프.
개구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개구리가요, 섰을 때 이렇게 이해하셨죠? 팔의 높이는 손이 이게 개구리 발이에요.
네.
개구리 다리가 넓잖아요. 쭉 하나, 개구리 점프 하듯이.
보기만 해도 <laughs>
<laughs> 그렇죠. 오케이. 연습 많이 하면 운동 힘들어요. 자, 이게 두 번째 운동, 개구리 점프.
개구리 점프.
세 번째는 트위스트 동작인데, 쉽게 얘기해서 팔을 이렇게 쭉 벌리세요. 벌린 상태에서 발을 붙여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실 때 앞꿈치만 바닥에 다 있어야 돼요.
어.
오케이. 그래서 동작은 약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건데, 최대한 상체를 고정시키고 골반을 돌려야지만 여러분들이 고민거리인 러브 핸들. 그래서 이거 제목이 love handle twist.
러브.
오케이.
아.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그래서 베어 워킹 10회, 개구리 점프 20회, 트위스트 30회.
너무 네.
그게 한 세트.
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한번 해봅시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네.
여러분, 일단 해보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 세트가 끝난 거예요.
네, 몇 세트 해야 되죠?
쉬는 시간 1분 한 다음에 총 10세트.
1분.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네. 네.
예, 어땠어요?
아, 벌칙 같기도 했는데 <laughs> 이걸 하면 분명히 살은 빠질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힘들 때는 이런 생각하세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아, 지나가네요.
자, 수요일이 지나가면 또 목요일이 오겠죠.
<laughs> 네.
자, 그럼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완전 리얼해. 다리 완전 풀렸어.
진짜 힘들다, 이거.
완전 풀렸어. 완전 풀렸어.